완벽하려다 무너지는 사람들이 있다. 허영심 때문이 아니다. 자만 때문도 아니다. 그들은 너무 어린 시절부터 실수하지 않을 때만 사랑받을 수 있다는 걸 배웠다. 모든 디테일이 중요하다. 모든 행동이 계산된다. 모든 약점은 숨겨진다. 왜냐하면 언젠가부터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. 실수하면 쓸모없는 사람이 된다. 감정을 보이면 부담스러운 존재가 된다. 한 번만 실패해도 대체 가능한 사람이 된다. 그래서 그들은 삶 전체를 끊임없는 공연으로 바꿔버렸다. 빛나려는 게 아니라 버려지지 않기 위해서. 그들의 완벽주의는 탁월함을 향한 열망이 아니다. 충분하지 못할까 하는 공포에서 비롯된 생존 전략이다. 아무리 열심히 해도 여전히 충분하지 않다는 두려움 말이다. 그리고 가장 잔인한 건 완벽해지려 애쓸수록 자신을 점점 더 잃어간다는 사실이다. 결국 더 이상 몸도 마음도 영혼도 그 가면을 지탱할 힘이 남아있지 않다. 완벽함은 그들을 구하지 않았다. 단지 고립시켰을 뿐이다. 아무도 보지 못하는 갑옷 안에 갇힌 채 속은 이미 무너지고 있었다.